2부입니다. 자, 이렇게 그대로 두고 바로 합니다. 아이언맨 얼굴이 안 보이네. 왜 안 보이지? 됐다. 자, 노는 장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슈카, 오늘 어디 가고 싶니? 놀러 가고 싶어요. 자, 그럼 놀러 가볼까? 내 총을 챙기고 트렁크에도 넣어야지. 좋았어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지. 자, 출발. 가자. 1시간 후. 아, 휴게실이다. 슈카, 나 잠깐만 화장실, 아니, 맛있는 거 좀 살게. 여기 꼼짝 말고 있어. 근데 총은 가져가야지. 자, 여기 꼼짝 말고 있어. 쥐야? 갔다 올게. 아, 힘들게 1시간 동안 여기까지 왔군. 이백 꼬맹이들, 왜? 이 슈카차에 타라. 슈카차에? 그래, 타야지. 우리가 저 블랙 아이언맨이 차를 훔칠 수 있으니까. 좋았어. 얼른 타자. 자, 준비 다 했으면 얼른 가자고. 좋아.
30분 후. 자, 슈카. 아! 이. 자, 슈카. 슈카? 슈카 여기 있었는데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슈카, 어디 갔어? 슈카! 슈카, 너 어디로 또 도망갔지? 가만 안 둘 거야. 슈카 어딘지 확인해줘, 저거. 뭐야? 타노스가 날라갔잖아. 이게 타노스 가만 안 둬. 차차차차차차. 차차차차차차. 이건 아이언맨 차인데 아이언맨이 여기까지 못 오겠지? 그럼 당연히 못 올 거야. 맞아, 맞아. 일단 너희들은 저기 한 곳에다가 대기로 해. 오케이. 자, 한 곳에서 됐어. 오케이, 거기서 내리지 마. 뭐? 내리지 마. 어. 감히 슈카를 데려가? 슈카는 이제 내 거야. 뭐? 이야? 슈카는 내 거라고 말했잖아. 슈카! 좋아. 아이언맨, 네가 슈카를 데려갈 수 있다고 생각해? 그럼 당연하지. 슈카는 내 차니까. 뭐? 자! 펀치를 계속 날리다니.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뭐? 이야? 펀치? 나는 회오리 다리키. 아. 너 뒤에 있는 그건 멋있어 보인다. 그건 내가 가져가도록 하지. <laughs> 자, 이거 좀 훔쳐. 좋아. 이 내 총을 가져가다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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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펀치 샷. 회오리 키. 안 키. 펀치. 투, 투. 그 다음에 헤드.
이게 뭐야? 왜 이렇게 강해? 아니, 난 강하지. 난 너보다 세니까. 그래? 어? 어디 한번 세는지 한번 보자. 이런데도 약하는데 세다고? 이게 뭐가 세는데? 아이언맨, 너 진짜 죽여버리겠어. 자, 가나? 자, 어? 받아라, 파! <laughs> 자, 이번엔 슈카. 슈카는 여전히 제일 도분이. 당연히 잘 도보고 있지. 총. 좋았어. 너희들은 계속 여기 있도록 해. 자, 우리한테 다 시키니. 뭐? 아, 아니야. 그냥 좋다고. 자, 너희도 아이언맨이 그렇게 좋니? 그렇게 좋아? 그래? 그럼 너희도 다 죽여버리겠어. 쥐야? 자, 여러분들 어땠나요? 재미있었나요? 다음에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영상이 이제 마지막이 되려면 3, 4개 정도 남았는데, 근데 여러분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. 자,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. 좋다, 안 좋다면 적어주세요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 댓글 이상한 거 쓰지 마세요.